왜냐면 약간 우리가 좋은 친구를 만들었을 때 생각을 하면은 그냥 그 친구랑 우리가 베스트 프렌드를 되기 위해서 막 열심히 노력하고 전략을 세우고 막 하나부터 막 뭐 백까지 고민하고 기도를 막 너무 많이 하고 이러진 않았잖아요. 그쵸? 음. 그러니까 너무 고민이 많아지면은 조금 관계가 어려워져요. 그때부터. 그래서 어, 특히 시작하기 전에는 그냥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뭐 가보자 뭐 이렇게. 어, 그리고 사람이 생각보다 또 착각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날 정말 좋아할까에 대해서 확신도 많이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지점들이 있잖아요. 그렇다고 뭐 나한테 이렇게 친절한다고 정말 나를 좋아하는 걸까라고 확신하는 경우도 또 많진 않아요. 그러니까 백 퍼센트 확신하진 않는다는 거예요. 어떤 관계에서. 정말 그 상대방한테 정말 좋아한다는 말을 듣기 전까지는 백 퍼센트 확신하지 않아요. 그냥 대략적으로 뭐 좋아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는 있어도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점을 살짝 우리 청년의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약간, 약간 넘어가도 돼요. 뭐 유부녀 유부남 되기 전에는. 그쵸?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 지점에 있어야 나중에 유부녀 유부남 되고 나서도 그 지점을 넘어가지 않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살짝 그런 거를 어, 좀 조심스러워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너무 완벽하게 지혜로운 방법을 구하시지 마시라라는 것들, 그쵸? 서로한테 다가갈 때 너무 완벽하게 지혜로운 방법이라는 게 없, 없어요, 사실. 그쵸? 어, 우리 관계를 맺는데 그 사람한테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지는 그 방법을 우리가 찾아내가지고 그렇게 사랑 표현을 했으면 좋겠다. 이런 것은 사실은 무리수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그 밖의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내 마음이 지금 호감이 있으니까 그 호감에 대해서 그냥 이 호감 정도로 나아가는 거. 음, 지나치게 앞서거나 뒤서지 마시고 그냥 이 호감 정도에 따라서 내 행동도 나아가는 거. 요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